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지난 2월 MLB 네트워크의 선발 투수 랭킹에서 1년 전과 비교했을 때 눈에 띈 부분들은 디그롬이 1위에서 9위로, 코빈 번스가 9위에서 1위로 자리를 바꾼 것과 2위였던 게릿 콜이 10위 밖으로 밀려나고 2022년 10위 내에 없었던 오타니가 6위에 오른 거였습니다. 2019년 슈어저와 세일에 이은 3위였다가 2020년부터 3년 연속 1위였던 디그롬에게는 9위라는 순위가 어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겨울 동안 5억 달러를 쓴 메츠는 디그롬을 잡지 않습니다. 반면 텍사스는 5년 1억 8,500만 달러 계약을 줍니다. 연평균 3,500만 달러는 게릿 콜의 3,600만 달러와 차이가 크지 않았고 양키스가 콜과 맺은 9년 계약이 37세 시즌까지를 보장하는 계약인 반면 텍사스가 디그롬과 맺은 5년 계약은 39세 시즌까지 보장하는 계약이었습니다. 텍사스에 입단한 디그롬은 자신은 메츠에게 떠난다고 말한 적이 없으며 텍사스가 일사천리로 일을 진행해 큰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텍사스의 디그롬 영입은 그들의 주장에 따르면 무지성으로 이루어진 영입이 아니었습니다. 크리스 영 단장에 따르면 텍사스는 관련된 모든 직원들이 달라붙어 3일 밤낮을 새며 디그롬의 의료기록과 생체 역학을 분석했고 나이에 따른 성적 변화를 예측해 디그롬이 5년 동안 충분히 몸값을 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먼저 브루스 보치 감독과 계약하고 마이크 매덕스 코치를 영입한 다음 디그롬과 접촉합니다. 그리고 보치와 매덕스의 존재는 디그롬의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디그롬의 계약이 발표된 순간 크리스 영 단장은 코리 시거로부터 "Oh yeah" 라는 문자를 받습니다. 하지만 놀란 라이언 이후 처음으로 슈퍼 에이스를 데려왔다는 기대가 깨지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스프링 캠프 첫 불펜 피칭 후 옆구리에 이상을 느낀 디그롬은 시범 경기에 2경기밖에 등판하지 못했고 개막전에서 3.2이닝 5실점으로 부진합니다. 이후 2경기에서 6이닝 11K 2실점과 7이닝 9K 2실점으로 호투한 디그롬은 네 번째 등판에서 4이닝 5K 무실점 도중 손목에 이상을 느끼고 교체됩니다. 디그롬은 다음 등판에서 정상적으로 돌아와 6이닝 11K 1자책으로 호투했지만 오늘 양키스전에서 4회 2사까지 1피안타 1볼넷으로 호투하던 중 몸에 이상을 느끼고 교체됩니다. 경기 후 보치 감독은 디그롬이 팔뚝에 타이트함을 느껴 교체했고 예방 차원의 교체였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forearm tightness는 토미존의 전조 증상인 경우가 많고 2020년부터 팔뚝, 팔꿈치 굴곡근, 이두근 등 팔꿈치와 연결된 부분의 부상이 여러 번 있었던 디그롬은 2021년 9월 메츠 샌디 앨더슨 회장이 디그롬에게서 팔꿈치 인대 손상이 발견됐지만 지금은 해결됐다는 인터뷰를 한 적도 있기 때문에 이번 부상은 가벼운 부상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2010년 메츠의 9라운드 지명을 받은 후 그해 10월에 토미존을 받았던 디그롬이 13년 만에 토미존을 다시 받게 된다면 디그롬은 계약기간 5년 중 2년을 놓치고 시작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디그롬이 갑자기 물러난 텍사스는 두 번째 투수로 올라온 데인 더닝이 3.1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덕분에 양키스를 5대2로 꺾고 4연패에서 탈출합니다. 양키스 클락 슈미트는 오늘도 5이닝 10피안타 5실점에 그침으로써 대체 선발감이 아님을 확인시켜줬습니다. 그제 3루 도루를 시도하다 오른손목을 다쳤지만 자고 일어나니 오른쪽 엉덩이가 불편했고 경기 중에 더 나빠졌다고 한 에런 저지는 MRI 결과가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양키스는 저지가 부상자 명단에 오르게 될 경우 트리플 A에서 제이크 바우어스를 올릴 계획입니다. 제이디 마르티네스가 부상자 명단에 올랐지만 맥스 먼시와 윌 스미스가 돌아온 다저스는 홈에서 세인트루이스를 제압했습니다. 1회에 1피안타 2볼넷 2실점한 메이가 처음으로 데뷔 후 109를 던지며 5이닝 4K 2실점 승리를 따낸 반면 1회에 3피안타 1볼넷 2실점한 플레어티는 흔들림이 계속되며 4.2이닝 7피안타 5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5회 포수 타격 방해로 몰린 1-3 만루에서 아웃맨에게 밀어내기 못 맞는 공을 내준 플레어티는 6경기에서 내준 볼넷이 21개입니다. 다저스는 베츠가 통산 38번째 리드오프 홈런으로 이치로를 제치고 역대 단독 10위가 됐고 바르가스는 시즌 첫 홈런을, 헤이워드는 시즌 첫 득점권 안타를 날렸습니다. 저지와 채프먼에 이어 하드히트 3위인 헤이워드는 2타수 2안타 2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오늘도 도루 3개를 내준 다저스는 41개의 도루 허용이 28개인 샌디에고에 앞선 압도적인 메이저리그 1위입니다. 미네소타는 캔자스시티의 맹추격을 뿌리치고 최근 5승 1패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오늘은 홈런 대신 3루타를 날린 갈로는 단타 2개와 장타 11개입니다. 4년 연장 계약을 맺고 지난 경기에서 4이닝 8피안타 5실점에 그쳤던 파블로 로페스는 오늘도 6이닝 8피안타 6실점에 그쳤습니다. 앞선 3경기에서 14이닝 16자책에 그쳤던 타일러 앤더슨이 6.2이닝 7K 1실점으로 투한 에인절스는 불펜이 또 사고를 쳤습니다. 7회 앤더슨에 이어 올라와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지만 8회 1사 1, 2루에 몰린 에런 루프가 텔레스에게 결승타를 맞고 패한 에인절스는 오클랜드, 캔자스시티, 워싱턴 상대 9승 4패, 나머지 팀들을 상대로 5승 9패입니다.
2021년 메츠에서 65경기 0.95를 기록하고 에인절스와 2년 1,700만 달러 계약을 맺은 루프는 에인절스 입단 후 ERA가 4.03에 그치고 있습니다. 트라웃과 오타니가 1안타씩에 그친 에인절스는 렌돈이 두 번의 득점권을 놓쳤고 렌프로도 4타수 무안타 2삼진으로 침묵했습니다. 토론토는 6회 말 스프링어의 결승타에 힘입어 시애틀을 3대2로 꺾었습니다. 팀의 24이닝 연속 무실점에 1이닝을 보태는 데 그친 마노아는 5이닝 7K 2실점을 기록했지만 오늘도 11타자를 출루시켰고 5이닝 4K 2실점으로 물러난 루이스 카스티요도 2경기 10이닝 5실점을 통해 ERA가 0.73에서 0.82로 올랐습니다. 5연승을 질주한 토론토는 1승 3패로 시즌을 시작한 이후 16승 6패입니다. 오클랜드와 1년 300만 달러 계약을 맺고 선발 자리까지 보장을 받았지만 캠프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입어 오늘이 시즌 첫 등판이었던 루친스키는 5.2이닝 11피안타 5실점에 그쳐 5년 만에 복귀전에서 좋지 못했습니다. 신시내티에게 7대11로 패한 오클랜드는 1년 700만 달러 계약의 트레버 메이, 1년 350만 달러 계약의 후지나미 등 긁어보기 위해 산 선수들이 아직까지 좋지 않습니다. 후지나미는 불펜으로 나온 오늘도 8타자를 상대로 안타 2개를 맞고 볼넷 3개를 내주며 좋지 않았습니다. 5승 23패가 된 오클랜드는 132패 페이스입니다. 마이애미는 어제 9회 초 5득점 역전승에 이어 짜릿한 끝내기 승리를 올렸습니다. 마이애미는 올 시즌 한 점 차에서 8승 무패, 청새치 유니폼을 입고 3전 전승입니다. 컵스 마이클 루커는 2대2로 맞선 9회 말에 올라와 안타, 못 맞는 공, 못 맞는 공으로 무사 만루에 몰린 후 세구라에게 끝내기 안타를 맞았습니다. 스트로먼은 6.1이닝 3K 2실점, 루사르도는 6.1이닝 6K 2실점으로 승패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어제 3시간의 우천지연이 일어난 경기에서 마이애미에게 역전패를 당했던 애틀란타는 오늘은 비 덕분에 1시간 23분 승리를 거뒀습니다. 애틀란타는 5회 아쿠냐의 적시타에 이어 올슨이 3런을 날려 4대0을 만들었는데 5회 말 비로 중단된 경기는 1시간 반을 기다렸지만 재개되지 못하고 콜드게임이 선언됐습니다. 맥스 프리드가 행운의 5이닝 7K 무실점 완봉승을 챙긴 애틀란타는 마이클 해리스가 부상에서 돌아왔습니다. 9회 초 이삭 파레데스의 솔로 홈런으로 2대2 균형을 깬 템파베이는 9회 말 페어뱅크스가 2사 1, 2루에서 갑자기 마운드를 내려옵니다. 다행히 케빈 켈리가 경기를 마무리한 템파베이는 경기 후 케빈 캐시 감독이 페어뱅크스에 대해 손이 마르는 레이노 증후군이 재발한 것 같다고 했습니다. 페어뱅크스는 지난해 10월에도 그랬고 추운 날씨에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났는데 캐시 감독은 페어뱅크스의 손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방법을 찾겠다고 했습니다. 9연패를 당한 화이트삭스는 암을 극복한 리암 핸드릭스와 토미존에서 돌아오는 게럿 크로셰가 rehab 등판을 시작합니다. 지난해 월드시리즈 2경기에서 1패 8.64에 그쳤던 에런 놀라가 8이닝 6K 1실점으로 역투한 필라델피아는 월드시리즈에서 2승 1.46을 기록한 발데스에게 7이닝 8피안타 3실점 패전을 안기고 3대1로 승리했습니다. 지난해 6차전에서 알바레스에게 역전 결승 3런을 맞았던 알바라도는 오늘은 3자범퇴로 경기의 문을 닫았습니다. 베이커 감독은 목 부상으로 4경기째 빠진 알바레스가 점점 좋아지고 있고 조만간 경기에 나설 것이라고 했습니다. 카스티아노스는 브레그먼의 홈런을 훔쳐냈고 케빈 롱 코치의 다음 실험 대상인 파체는 2루타를 치고 포효했지만 곧바로 부상을 당하고 교체됐습니다. 듀보는 20경기 연속 안타가 중단됐습니다. 지난해 쿠어스필드에서 7이닝 3K 1실점 승리를 따냈던 메릴 켈리가 오늘도 6이닝 5K 1실점으로 투한 애리조나는 콜로라도를 9대1로 완파했습니다. 쿠어스필드보다 다저스를 더 무서워하는 켈리는 첫 두 경기 모두 다저스를 상대한 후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비버가 7이닝을 4K 2실점으로 막고 26경기 연속 5이닝 피칭을 이어간 클리브랜드는 보스턴을 5대2로 제압했습니다. 알동의 수치 보스턴은 5할 승률이 무너졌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